할렐루야. 예, 오십삼 주 성경말씀 암송 도전 중입니다. 예, 오늘 이십오 주차, 그래서 총 스물다섯 개 말씀 외우는데요. 아, 조금씩 어려워지죠. 그러나 끝까지 힘내보시기 바랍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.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. 아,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. 아멘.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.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. 아멘. 아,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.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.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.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. 야고보서 사 장 팔 절 말씀. 아멘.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길 원하노라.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 말씀. 아멘. 형제들아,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, 이 약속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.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 말씀. 아멘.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. 에베소서 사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. 아멘. 어, 형제들아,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. 어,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 말씀. 아멘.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. 디도서 삼 장 이 절 말씀. 아멘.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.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. 베드로전서 삼 장 사 절 말씀. 아멘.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. 잠언 이십구 장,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 말씀. 아멘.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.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 말씀. 아멘. 아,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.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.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. 아멘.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. 잠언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. 아멘.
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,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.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 말씀. 아멘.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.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. 야고보서 일 장 사 절 말씀. 아멘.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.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. 아멘. 어, 네. <laughs> 어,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어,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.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 말씀. 아멘. 어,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을 인내를, 인내는 연단을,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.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. 아멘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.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. 아멘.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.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. 아멘. 어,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. 잠언 십오 장 십칠 절 말씀. 아멘. 어, 그가 어, 경건하여 어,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어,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. 사도행전 십 장 이 절 말씀. 아멘. 음. 아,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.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. 골로새서 삼 장 십사 절 말씀. 아멘. 어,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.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말씀. 아멘. 어, 네. 네.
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. 아멘. 아, 네. 어, 중간에 또 마지막에 어, 생각 안 나서 조금 그랬는데, 예, 그래도 끝까지, 예, 했습니다. 여러분, 어, 이럴 때일수록 더 집중해서 하시면 큰 은혜가 있습니다. 여러분 끝까지 도전하시고, 우리를 도우시는 귀한 여사관님 계시죠. 그래서 여러분 그 여사관님 통해서 여러분 이 성경 암송을 계속, 예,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코로나도 이기고, 예, 여러분 신앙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사랑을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 말씀 암송 도전하세요.
이 모든 것 위에 사랑에 더하라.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. 골로새서 삼 장 십사 절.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에 더하라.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. 골로새서 삼 장 십사 절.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에 더하라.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. 골로새서 삼 장 십사 절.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에 더하라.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. 골로새서 삼 장 십사 절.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. 골로새서 삼 장 십사 절.
이십사 주 말씀은 손유희로 말씀을 암송해 보겠습니다. 먼저 말씀을 함께 크게 읽어보겠습니다.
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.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말씀. 아멘. 이제 손유희로 말씀을 암송하겠습니다.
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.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말씀. 아멘.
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암송해 보겠습니다.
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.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말씀. 아멘.
이십오 주 말씀 암송은 리듬 암송법으로 말씀을 암송하겠습니다. 리듬 암송법이란 리듬에 맞추어 암송하는 방법입니다. 먼저 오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. 시작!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. 아멘. 이제 리듬 암송법에 따라 말씀을 암송해 보겠습니다.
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. 아멘. 이번에는 박자에 맞춰 다 함께 리듬 암송법으로 말씀을 외워보겠습니다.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. 아멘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외우고 오늘 말씀 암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. 아멘.